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즈리입니다. 오늘은 가을 하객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는데요. 가을이라 그런지 일주일에 한 번씩 결혼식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메이크업은 차분한 코랄 립스틱 그리고 은은한 그런 펄감을 줘서 매우 여성스럽게 한번 메이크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바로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Go! 헤라 매직 스타터 발라줄게요. 피부톤을 화사하게 해주는 베이스인데 무지 촉촉해서 되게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더샘 볼륨빔 하이라이터 써줄게요. 붓에 이렇게 묻어나오는 거를 빛을 주고 싶은 부분에 톡톡톡 쳐줄게요. 핏미 컨실러 써줄게요. 엘프 컨실러 브러쉬 샀거든요. 이걸로 한번 해볼게요. 뾰루지 살짝 나서 세 통째 쓰는 조르지오 아르마니 레스팅 실크 파운데이션 발라줄게요. 아무리 좋다는 파운데이션을 다 써보지만 이거를 따라갈 자는 없는 것 같아요. 깨끗하게 잘 무너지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 발랐을 때 촉촉한데 또 마무리감은 매트해서 거의 사시사철 잘 쓰고 있는 인생템이죠. 절대 팩트로 쓸어줄게요. 꾹꾹꾹꾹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하드 포뮬러로 눈썹 그려주고 그 다음에 키스미 브로우 마스카라로 빗어줄게요. VDL 아이 프라이머 발라줄게요. 아까 쓴 절대 팩트에 묻혀서 넓은 브러쉬로 쓸어줄게요. 에뛰드하우스 센치한 트렌치 발라줄게요. 눈 아랫부분도 에뛰드하우스 무화과 파운드 케이크 발라줄게요. 쌍꺼풀 라인 쪽에 한 번 더. 블렌딩 브러쉬로 풀어줄게요. 샤인픽스 아이즈 시나몬 로즈 색깔 발라줄게요. 손가락에 묻혀서 눈 중앙에 톡톡톡톡 얹어주고 아까 발랐던 컨실러로 눈 밑에 살짝 묻혀주고 정리해주겠습니다.
키스미 아이라이너 브라운 색깔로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뷰러를 해줄게요. 마스카라를 해주겠습니다. 이니스프리 쉐딩 해줄게요. 과하지 않게 또 옆에도 갸름하게. 베네피트 블러셔 메이저리 발라줄게요. 이거는 사놓고 쓰지도 않았는데 동생이 너무 예쁘다고 매일 바르더라고요. 미샤 글램아트 루즈 코랄 색깔 발라줄게요. 컬러래스팅 틴트 탠저린걸로 안쪽에 한 번 더 발라줄게요. 안쪽에 하고 음파음파 발라주고 오늘은 하이라이터를 조금 반짝반짝하게 한번 해줄게요. 이니스프리 마블링 브라이터 해줄게요. 이런 크기의 브러쉬에 묻혀서 이게 좀 많이 바르면은 사이버 인간이 되기 때문에 이렇게 밝혀주고 싶은 부분에 쓸어주는 형태로. 아무래도 결혼식 메이크업은 사진 촬영이 있기 때문에 조금 하이라이팅이랑 쉐딩을 좀 신경 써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완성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 아래 구독하기 버튼, 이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마지막으로 댓글 남겨주시면 바로 답글해드리겠습니다. 결혼식에 지금 늦어가지고 빨리 택시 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